방송 찍을 거야?
자, 안녕하세요. 건프라비티비입니다. 자, 제가 조금 늦게 인사를 드렸는데, 어, 오늘은 하필, 핫휠 오, 레이스 오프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계속하기를 일단 레벨 삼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공중에서 제가 이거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돌아야 돼요. 되게 라이더 같은데 라이더 치고는 되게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 아, 아, 제발. 이거 왜 이래요. 조금 옆에서 다시 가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이렇게 또 여기도 아, 아, 어려워. 아씨. 이게 되게 어렵네. 제가 어, 여러분한테 이게 처음부터 얼마나 어려웠는지 보여주고 싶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조금 보여주겠습니다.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서 이것도 연료 부족은 뭐 감당하지 않아도 되고, 여기 뒤에 뭐 풍선 같은 거 달려있는 게 이게 풍선이라고 보면 안 돼요. 폭탄이에요, 폭탄. 근데 이게 제일 좋긴 좋은데 지금 제가 하는 게 이거 레벨업을 해야 돼가지고 하나, 둘, 셋! 뒤에 폭탄 맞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폭발을 하죠. 됐다. 아이고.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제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 별로 안 힘드네요. 최대한 유지를 한 다음에 여기서는 이게 그냥 가네요. 여기서는 이거 계속 눌러줘야 되는데 여기서 기름통 하나를 먹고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아이고, 아이코. 됐다. 꽉 예. 됐어요. 됐어요. 광고가 너무 많이 나오네. 이제 일 단계는 괜찮고 이 단계 일단 별 세 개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별 세 개를 먹어야 된다니까. 튜니도 맞다, 이거 하필로 제가 있습니다. 이 차는. 음, 일단 여기로 해볼게요. 아, 왜 바로 가지? 이 맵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이 맵 맞구나. 이게 이 단계요. 이 단계도 어렵긴 어려웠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핑 점프를 해가지고 일단 제끼긴 제꼈고 일단 부서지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일단은 자, 여기서 일단 아이고 어이쿠 어이쿠 아 일단 다시 갑시다. 이게 제끼지 못했어요. 일단 갑시다. 이번엔 제가 이거 별 세 개를 얻을 겁니다.
이번엔 꼭 얻을 거라고요. 이번엔 꼭 얻을 거라고요. 아이고, 어이쿠, 연료가 부족하네. 어이쿠, 아. 별 세 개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나가 부족하거든요. 폭발했네요. 음, 업그레이드 해도 될 만큼 넉넉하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속도는. <coughs> 자, 안 돼. 으아. 십팔 킬로미터 갖고 제가 이 등이네. 일단은 여기 최대한 이게 몬스터 트럭이니까 최대한 집중을 해서 최대한 빠르게. 이거 연료가 부족이, 연료가 부족하면 이게 또 안 돼요. 연료가 부족하면 또 못 올라간다고요, 이거. 알겠죠? 아이고. 어이쿠, 안 돼. 늦었어요. 완전 늦었어. 그만 좀 스턴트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얘 왜 이렇게 스턴트를 해. 으이, 으아. 어렵다. 사 단계 잠겼어. 일단 그립까지는 아니고 안전성을 좀 더 올리고 됐고, 요건 이미 다 최대여가지고 뭐 여기도 좋긴데, 좋긴 좋은데, 어...
이번엔 최대한 집중해보겠습니다. 엔도, 엔도가 뭐죠? 봤죠? 하필 게임 시험이 쉬어. 쉬어야, 쉬었어야 되는데. 바로 가는데 왜 좀 못 가지? 왜 좀 못 가죠? <clears throat> 일단 최대한 올라간 다음에 일단 왜 안 되죠? 미드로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는 가기 전, 아씨. 가기 전에 좀 뭔가를 좀 더 했어야 됐는데. 윌리. 윌리. 이야! 망했어요. 기다려봅시다. 이게 될 수도 있으니까. 빅 에어 플립에서 오, 다시 됐. 아우. 어려워요.
이것만 일단 사 코스만 깨려고 노력했는데 한 번만 더 가봅시다. 이 체드인데 이게 그립은 체드의 느낌이 있다. 아이고 씨. 아이고. 이야. 야! 안돼! 안돼, 나 데리고 가. 안돼. 나 데리고 가라고. 안돼. 아, 제발. 아. 왜 안 되죠? 자, 레이싱 오프 게임 해봤는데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건브라야 비티비였습니다.